근데 이거 왜 하수구 그걸로 만들었어?
승현아 간다.
아니 아니 승현이를 여기서 놀고 싶다고.
곤돌라 타러 가는 길입니다.
승현아, 빨리 와!
하지마. 훈이, 훈이.
브이로그야?
어?
브이로그야?
아, 우리 유- 아, 내, 내, 내 구독자들을 위해서.
브이로그의 약자가 뭐야? 아, 진짜.
<laughs>
규승아, 여보, 브이로그의 V가 뭐야?
한 방에 들어가자.
이거 버려야 돼?
응?
눈 내리게 해준다 이거.
유튜버 돼?
아, 쟤 와야 돼.
네, 유튜브 올리게요.
어.
눈 내린다!
여보, 여보 이거 옛날에 스위스 스위스 갔을 때 스위스 그거랑 비슷하지.
어.
왜 진짜 만들어?
머리 감았더니
어떡해! 아니야!
가자.
어른 여섯, 아, 초등학생 열다섯이요. 어른 여섯, 아이 다섯. 한 가족씩 탈게요, 그냥. 네. 먼저 가, 먼저 가, 너네 먼저. 우리가 마지막에 타자. 앞으로 와. 우리도 가자.
오케이.
뒤로 와, 오나, 오나, 여기서 있어. 오나, 오나, 오나.
왜? 머리 하나도 안 많이 이상.
그니까, 자연스러운데.
너무 아까 인사했는데 완전 끝도 아니고.
잘 가.
방금 이거.
다 같이 탈까? 잘가. 일로 와.
내가 먼저 탈래.
그래.
어, 내가 두 번째.
와, 여기 문 열려 있다.
나는 훈이 머리 마음에 드는데.
너무 이뻐.
그치? 훈이랑 좀 잘 어울리지 않아?
왜 문 열려 있다. 와, 간다. 오예, 간다.
훈아, 이 뒤쪽을 봐야 더 멋있어.
어?
이따가 나가고 나서는.
여기 앉아, 훈이.
일어나, 이쪽으로만 볼게. 네. 안녕.
안녕.
나 이거 수면이 장갑 어떡하지?
졸리다.
이따 돌려주면 되지.
너무 고맙다. 히토리모는 오니와가 빌려주고.
맞아.
우와, 빠르다. 갑자기 빨라졌어.
히토루 이모네 가족은 사랑이야.
우와.
맞아.
우와. 훈아, 여기 오월에도 올라온 적이 있는데.
어?
나 스키 타고 싶어.
내년에 타자. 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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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에.
내년에 근데 엄, 엄마 없으면 셋이 타면 되지.
맨날 내년에 타지.
벌써?
너 작년에 탔잖아.
아니, 언제부터, 언제부터 이렇게 스키 사람이.
그 작년에 작년 여름에 스키 겨울에 스키 타러 가자 했는데 스키 안 탔잖아.
못한 거야, 은하.
왜?
진짜 못한 거야. 엄마가 일정이 안 되고 아파서.
왜? 엄마 저건 뭐야?
나 이 곤돌라 타본 적 있는데 많이.
그러게.
우리 한 세 번 탔나? 이거까지 하지?
이렇게 very 안전해 보이진 않네.
엄마 여기 벌레 있다.
오? 어? 원래 산책.
안 되네.
No, it's not.
먼지야, 먼지.
너 굳이 만지니?
먼지잖아.
아, 사진 찍어서 나한테 보내줘.
뭐야? 그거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아이, 찍지 마.
경찰 좀
언니가 이 옷이 이제 딱 맞게 예뻐. 우리 얼마나 큰 걸 사줬던 거야, 너한테.
어, 저기 있다, 허서운해.
나오.
허서운해 저기 있어, 아빠.
<laughs>
음. 자, 앞에?
응.
음.
아야.
빨리, 빨리 쫓아가라. 여기 누가 여길 때 하나 타줘야 재밌는데, 요거.
곤돌라?
자, 이상으로 곤돌라 탑승.
여보, 나 줘봐.
네.
나 찍어줄게.
떡 남아.
아니, 근데 진짜 이번에 그 옷에 이 바지에
음. 어, 하나, 하나 이거 탄다.
어, 멋있다.
탄다, 탄다, 탄다.
여보, 그렇게 손 올리고 있어, 계속.
야.
올라오나?
어, 그렇지.
올라오는 게 있나? 쫄지 마, 올라오라고. 안 보이네. 에이. 스키도 저걸 타네.
스키로도 저걸 탈 수 있어? 저거 스노우보드 타는 거 아니야? 저 밖에.
스노우보드도 있고 스키도 있어.
그래? 난 보드가 더 재밌을 것 같긴 모르겠어요.
기분이 어떠십니까?
경치가 그렇게 멋진 것 같진 않은데.
좀만 옆으로 가봐. 옆으로 가봐.
그냥 스키 타고 싶어?
네.
아, 이쪽 갈 거야.
그래, 그래.
뒤에 봐봐요. 경치가 예쁜 것 같지만 예쁜 것 같지가 않아.
아빠, 이거 떨어지면 어떡해?
응?
이거 떨어지면.
죽는 거죠.
궁금한 게 그런 게 궁금하지.
아, 이거 혹시라도 떨어지면?
혹시라도 떨어지면은
나무에 걸리겠죠.
대피해야지.
그 전에 어떻게 돼?
착지를 탁!
딱 착지하는
딱 이게 떨어지기 직전에 여기 안에서 점프를 하는 거야.
아니야.
엘리베이터 떨어질 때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건? 만약 점프한다 해도 여기 머리 부딪혀서 기절할걸?
여기에서 여기 누가 누가
어?
어, 봐봐. 누가 욕했어. 사발?
사발. 사발, 사발이라
욕하는 거 아니야?
사발.
아니, 후디가 더 웃겨. <laughs> 싸발? 야, 임마, 너 자꾸 그렇게 욕에 관심 가질 거야? 어?
아니, 그거는 시옷이잖아.
훈아, 어디서 처음에 저런 욕을 들었어?
왜? 싫어.
태권도?
마법 멍청이.
걔야, 걔. 그 남자애 있지, 누구지, 걔 이름?
아 근데 어제 준이 삼촌 규승,
서동?
서동우, 서동우.
준이랑 규승이도 엄청 했어.
알아.
근데 너네가 이제 욕을 적절하게 걸러서 듣고 걸러서 쓰고 해야지. 아예 안 듣고 살 수 없으니까.
어제 기승이 삼촌이 뭐 똥 같은 거
특히 남자애들.
왜 거의 다 다한 건가?
먹였어. 똥 같.
근데 엄마가 그때 말했다시피 정말 쓰면 안 되는 욕들이 있어. 그런 거는 본인의 격을 낮추는 걸 쓰지 마, 진짜. 엄마 진짜 화낼 거야.
지읒. 할머.
쫓아낼 거야, 정말. 여보도.
나 안 하는데?
알았지? <laughs> 여보, 진짜.
아니, 어,
<laughs> 여보, 화면에 나오는 거 아빠 봐봐. 우리
<laughs> 되게 이상해, 되게 이상해.
아니, 무슨 벗어, 벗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보. 수염이 길어서 그런가?
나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이제 꺼봐 오나. 그리고 내릴 때 내릴 때
안 돼.
아니.
하게.
여보 스키 탈 때도 이
싫어.
내릴 때 찍게.
아, 괜찮아.
곤돌라 탈 수 있는데 왜 여, 근데 이거 지금 안 타잖아 스키.
옆에 걸어놨잖아.
아, 오픈 안 한 거잖아.
아니야, 차 타고 올라와.
스키어들도?
사람들이 없는 거야 지금.
그래?
어.
날씨도 따뜻한데.
걸어놓는 게 다 있는데 뭐.
이게 스키 빌려서 탈
근데 그냥 굳이 비싼 돈 내고 이거 안 하겠다 이건가?
아니 저기 어 이거 상급이다. 오나 오나 일로 와. 오,
야, 일직선이야.
우와.
와.
오, 오.
안 보이네.
나 저거.
야, 거의 이걸 이게 절벽 아니야, 이건?
에이, 이 정도는 타줘야지.
와, 씨, 이거 타는 사람들 대단하다, 진짜. 어제 상급 탈 수 있다고 자랑했는데 <laughs> 못하겠다.
줘봐.
어, 거의 다, 다 왔나?
못해.
아직.
절벽이야, 절벽. 무서워서 못해, 무서워서. 근데 넘어지면 괜찮을지도.
또 탄다. 아, 이 사람 못하는 사람이다.
야.
눈, 눈이, 눈이 다 밀리네.
그래도 여기 타는 그래도 여기 타는 용기가 있는 거야. 대단한 사람.